예, 마지막 마술입니다. 이거는 전국 세계에서 되게 가, 가장 멋있다는 마술인데요. 요거입니다. 이렇게 하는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있죠. 근데 아닙니다. 이 안에 꽃이 들어있대요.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여기, 여기 넣어도 안 되는데 꽃이 들어가 있대요. 꺼내볼게요. 수리 수리 마수리 꽃 하나라야. 어? 소리가 너무 작은데? 다시 말해볼게요. 시작!
수리 수리 수리.
수리 수리 마수리 꽃 하나라야. 해볼까요? 가 아니라 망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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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수리 망통 수리수리 망통 망통 부리 망통 부리 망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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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 망통 신기 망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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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로롱. 꺼내볼게요.
와! 음, 계속 나와.
꽃이 들어가 있었습니다. 와! 박수 해주세요! 이렇게, 자, 이렇게 해서 다나의 마술 끝! 친구들 안녕. 친구들도 마술 배워오세요. 안녕. 진짜 재밌어요. 안녕.